놀이터 쪽으로 갈까요? 자, 여기 놀이터 쪽은 꽃이 피었어요.
우리
그죠? 벌도 많이 나오고. 우와. 이쪽 길로 이렇게 가면요, 놀이터가 나와요. 그죠? 응.
근데
하일이 하람이 오빠도
나무 따로 예뻐.
나무 예쁘게 잘라놨어요. 이 길로 가라고. 이 길로 가라고.
어, 나옹이.
그래서 저기 야옹 있네. 응.
나옹이 어, 나옹이.
야옹이 있다. 야옹이 하얀 야옹이네. 야옹이 너 햇빛 쬐러 왔어?
검은색 나옹이도 있는데.
그러게 말이야. 쟤는 노란 야옹이네. 아, 저기 사람들 있네. 누구지? 로민인가? 니 아닌가? 있다. 베이비 있다. 쟤도.
이리 와.
아이, 뭘 일로 와야.
왜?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니 그럼 계속 따라와. 너가 밥 줄 거야?
어.
응. 쟤 밥 줘야지. 저기 로민이 온 거 아니야?
어?
로민이 온 거야. 네 친구. 네 친구인가 봐봐. 어이, 여기 물이 샌다.
어, 나 와.
<laughs> 너 따라와. 그래가지고 네가 밥 줘야지. 너가
근데 이게 뭐지야?
그러게.
물.
물이 흘러 지금 굉장히.
왜?
샜나 봐 어디.
오줌 짱가 봐. 오줌 짱가 봐.
쟤가?
어.
고양이가?
어.
야옹이가? 저기 네 친구 있네. 네 동생만한 애 하나 있네. Hello 하네. 아유 귀여워. 우리 하담이 친구구나. 하담이 친구가 저기 있네. 하담아 친구 있다. 친구. 하담아 hello 해. 알았지? 하담이 친구 있네. Hello. <laughs> 하담이 친구다. 아이고 아이고 귀여운 친구. 하담이 친구. Hello hi 그래. 네가 가서 hi hello 해봐. 언니니까. 너는 이제 언니네. Hello. <laughs> Hello. Hi. 야. <laughs> Hello. 가서 해. 놀아 놀아.